안녕하세요. 오늘 설명할 작품은 서울 탱고 32 카운트 포워 레벨 비기너입니다. 섹션 1. 오른발, 버드 스텝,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포드 스텝, 오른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포드 스텝, 왼발, 사이드 터치. 투게더 터치. 사이드 터치. 투게더 터치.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왼발 빼 오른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빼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빼 오른발 사이드 터치 투게더 터치, 사이드 터치, 투게더 터치 1번부터 2번까지 카운트 연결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무게중심 왼발 섹션 3 오른발, 허드라 리커버, 투게더 힐 스위블 왼쪽 리커버 왼발, 보드라, 리커버 o v e r together, h e 오른쪽, 리커버 1번부터 3번까지 카운트 연결하겠습니다. 1, 2, 3, two, three, four, five, s eight. o 3, 4, 5, 6, 7, and 8 무게중심 왼발 섹션 4 왼쪽으로 위브스텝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오른발 버드 론대로 드래그해서 왼발 뒤까지 가져오고 왼발 뒤에 백터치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무게중심 왼발 여기까지가 4번입니다 네. 섹션 1부터 4까지 카운트 연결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세븐앤에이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세븐앤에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상입니다.